근심 중에 피땀 흘려 성부께 기도하시네.
예, 오늘 저녁부터 시작되는 성지주일 미사는 성주간으로 이어지는, 또 더 크게는 성삼일로 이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의 길의 과정입니다. 성주간과 특별히 성삼일에 느껴지는 감정은 어떻게 누구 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려는 이는 없고 모두가 각자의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만 할까? 이 사실이 우리에게 너무나 슬프게 느껴지는 그러한 기간입니다. 총독 빌라도는 군인이었기 때문에 자천지였던 이스라엘 지역에서 반란이 없어야만 로마 본토로 돌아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군인에게는 사건, 사고가 없어야 하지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어야만 했고, 헤로데와 같은 왕은 새로운 왕의 의미는 자신의 죽음이며, 또 가야파와 율법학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이 일구어온 체제와 시스템을 좀먹고 전복시킬 수 있는 위험 인물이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는 꼭 죽어야만 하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오늘 복음에 이러한 구절이 나오죠. 그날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기로 결의하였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오늘 너무 슬프게만 느껴집니다. 그리고 복음의 마지막에는 이러한 표현이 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오? 그가 축제를 지내러 오지 않겠소? 굉장히 의미심장한 표현으로 끝을 내지요. 오늘 복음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덫을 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이 의미심장한 표현이 성주간 내내 우리가 묵상하고 머물러야 하는 그러한 감정들이 아닐까. 우리에게는 한 주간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공생활 내내 그분에게 다가왔던 위협과 협박, 그리고 끔찍하게 더러운 음모와 잔인함들, 사람을 이렇게 못 박아놓고 비아냥거리고 웃는 인간의 가장 밑바닥 모습을 대면해야만 하는 시간들이 우리 성주간의 시간들입니다.
터널이 길면 그만큼 터널 끝에 오는 빛이 우리에게 더 눈부시듯이 우리가 보내는 이 성주간의 우울함과 슬픔이 우리에게 훨씬 더 밝은 부활을 또 선물하리라 믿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이 성주간 동안 그 어떤 희망도 교우들에게 이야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시간을 묵묵히 이겨내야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억울함과 고통들을 또 이 시간 동안 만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교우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골고다 언덕을 생각하며.